안녕하세요. 홀덤닥터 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슬로우 플레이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hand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소재는 유튜브 구독자 올라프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너무 passive하게 플레이했나요? 라는 멘트를 덧붙여 왔습니다. 일, 이 블라인드 게임이고요. 히어로는 middle 포지션에서 pocket queen을 받았습니다. Preflop에 under the gun에서 이십 개로 open raise를 했고요. 히어로는 call했습니다. 그 뒤로 hijack이 call을 하면서 세 명이 flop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플레이어의 성향을 잠깐 말씀드리면 under the gun은 preflop raise의 빈도가 그리 높지 않으며 좋은 hand로만 플레이하는 tight passive 성향이고, hijack에 있던 플레이어는 loose passive한 성향으로 배당콜을 즐겨하는 플레이어라고 합니다. Flop은 이렇게 오픈이 되었고요. Under the gun은 삼십 개로 combat을 합니다. 이에 히어로는 call로 끊고 hijack도 call을 합니다. 여전히 턴카드를 세 명이 보게 되었고 턴카드는 킹 스페이드가 나왔습니다. Under the gun이 팔십 개로 double barrel을 이어갔고요. 히어로는 또 call로 끊었습니다. 그리고 hijack이 조금 고민하더니 call을 해서 pot은 총 삼백구십 개가 되었고 여전히 three-way 상황입니다. River에서는 하트 세븐이 나왔고 under the gun이 체크하자 히어로는 삼백구십 개 pot에서 이백오십 개를 베팅합니다. 그러자 hijack에서 사백 개로 올인을 했고요. Under the gun은 fold했습니다. 히어로는 고민하다가 call을 했고요. 서로의 hand를 오픈했는데 hijack의 hand는 사육 스페이드 suited이었습니다. 히어로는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며 muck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hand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eflop으로 가보겠습니다. Preflop에 히어로는 middle 포지션에서 pocket queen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under the gun의 스무 개 open raise에 flat call을 하죠. 강한 hand로 달아먹으려다가 크게 상하는 경우가 바로 이런 케이스입니다. 때때로 river까지 위험한 카드가 나오지 않아 maximizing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게임이 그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제가 요즘 자주 강조하는데 이런 플레이가 습관이 되면 나중에는 원칙을 잃어버린 자신의 플레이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즉, feel 포커를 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middle에서 pocket queen을 받았고 앞에서 open raise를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hand로 flat call을 하시나요? 간혹 앞에서 모두 fold했고 컷오프 포지션에서 open raise, 여러분이 버튼이라고 가정했을 때, 그리고 small과 big이 웬만한 hand로는 fold하는 플레이어라고 한다면 이런 경우에는 trap을 놓기 위해 heads-up으로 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middle에서 이런 hand를 받았고 뒤에는 다수의 플레이어들이 있습니다. Flat call을 한 것까지는 좋다고 치겠습니다만 뒤에서 두세 명의 플레이어가 call을 해서 flop을 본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pot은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hand는 쓰리벳을 통해서 플레이어들을 fold시키고 open raiser와 heads-up을 하는 구도로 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플레이일 것입니다. 간혹 이런 hand로 flat call 해서 상대에게 나 약한 hand야 라고 trap을 놓고 maximizing 하는 것을 보며 부러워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절대 부러워하지도 마시고 따라하지도 마세요. 그런 플레이는 스스로 이브이를 갉아먹는 액션이며 전혀 배울 것이 못됩니다. 특수한 경우에는 예외적인 플레이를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일반적인 관점에서의 플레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플레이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고 그들은 포커판에서 잔뼈가 굵은 노련한 플레이어들일 것입니다. 절대로 어중간한 플레이로 그들의 플레이를 따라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쨌든 히어로와 hijack이 call을 하며 세 명이 flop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flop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Top set을 가졌기 때문에 지금처럼 happy한 순간이 없습니다. 보통 이렇게 flop이 나오면 어떻게 달아먹어야 하나 하는 고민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open raiser가 컴백까지 해주네요. 금상첨화입니다. 그런데 히어로는 여기에서 call로 끊었는데요. 지금의 call은 hijack까지 데리고 가겠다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사실 여기에서의 call이 그렇게 나쁜 액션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flop을 가만히 보면 굉장히 젖어 있습니다. 다이아 투톤 보드로 누군가는 flush draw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육, 칠과 같은 hand로 스트레이트 draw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죠. 물론 앞에서 under the gun은 타이트한 플레이어고 hijack은 배당콜을 좋아하는 성향이라고 했기 때문에 육, 칠과 같은 hand는 hijack만이 가질 수 있는 hand가 되겠죠. 하지만 under the gun이 이런 카드나 이런 카드를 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상대가 강한 hand를 들었기 때문에 승부를 볼 것이고 big pot이 형성되기 때문에 top set일지라 해도 조금은 긴장이 될 것입니다. 두 명을 모두 데리고 간다면 좋겠지만 trap을 놔서 hijack까지 데리고 가는 것보다는 under the gun과의 heads-up을 하는 것이 배당은 낮더라도 확실하게 승리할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기에 이런 경우에는 raise를 통해 hijack을 fold시키려는 액션이 때때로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 굉장히 좋은 기회를 잡았을 때 큰 pot을 취하기 위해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플레이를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게임이라는 것은 big pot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각자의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 패스하기로 하고요. 다시 hand 리뷰로 돌아와서요. Flop에서 call을 했고 hijack도 call을 하며 여전히 three-way 상황입니다. 턴에서는 킹 스페이드가 나오면서 under the gun이 팔십 개로 double barrel을 이어가죠. 히어로는 여기서 또다시 call을 했고 hijack이 call을 했는데요. 이쯤 되면 다들 뭔가 있구나, river에서 pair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river에서는 하트 세븐이 나왔고 under the gun의 체크에 히어로는 value bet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hijack에서 올인을 하죠. 이에 under the gun은 fold 했는데요. 이 올인 사이즈가 너무 작으며 현 상황에서 지금처럼 사육이나 육구와 같은 hand만 아니라면, 즉 made hand만 아니라면 다른 모든 hand를 이기기 때문에 히어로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hijack이 pocket king이 나올 수도 있잖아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이의는 받지 않을게요. 그리고 결국 call을 하고 마는데 상대 hand가 요런 hand였어요. Flop에 gutshot이지만 배당이 생겼고 턴에서 flush draw까지 생겼고 또 배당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implied odds를 생각한다면 충분히 call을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히어로가 조금 더 강한 액션을 했더라면, 그리고 턴에서 킹 스페이드와 같은 카드가 나오지 않았더라면 편하게 pot을 취할 수 있는 상황이었겠지만 이 모든 것은 히어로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입니다. 턴과 river에 이제 이런 카드가 아니고요. Flop부터 요렇게, 그리고 턴에 요렇게, 그리고 리, 이렇게 나왔더라면 이런 hand로 call을 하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예, 뭐 river, river에 칠이 나온다고 해도 뭐 아무것도 아니죠. 삼 gutshot밖에 없으니까요. 이렇게 되면 뭐 계속해서 이렇게 슬로우 플레이를 해도 됩니다. 워낙 강한 hand니까. 뭐 턴까지도 보드가 rainbow고요. 무서울 게 없죠. 그런데 실제로는 요렇게 카드가 나왔고 계속해서 call을 하게 되면 hijack 정도는 fold를 시켰어야, 그러니까 aggression을 줘서 뒤에 있는 플레이어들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해야 확실하게 상대의 hand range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이 히어로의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편한 보드가 점점 점점 나오게 되면 리스크를 감소시키려는 액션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draw가 생겨서 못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 Multiway에서는 어떤 hand가 나올지 모릅니다. 그들 또한 사연이 있고 call할 만한 hand를 가졌기 때문에 call을 하는 것이죠. River에서의 하트 세븐으로 bad beat 아닌 bad beat을 맞은 히어로지만 이런 경우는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다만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도 과정이 중요하겠죠. 만약에 river에서 하트 세븐이 아니고 다이아 세븐이 나왔다면 상대의 flush draw를 또 염려하면서 call을 하거나 아니면은 베팅을 못하고 체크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를 할 때에는 상대가 카드를 보기 위해 압박과 괴로움을 느꼈는지 아니면 너무 편하게 카드를 계속해서 봤는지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번 hand는 top set을 가졌지만 강한 hand에 취해 너무 빨리 샴페인을 터트린 히어로의 마인드, 그리고 너무 안일한 대처가 패배의 요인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물론 top set은 상대를 달아먹기 위해서 슬로우 플레이를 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나게 강한 hand예요. 하지만 턴과 river 카드로 인해 상황이 불편해지고 역전이 된다면 fold하기도 정말 어려운 hand입니다. 강한 hand는 엄청난 파괴력을 지니지만 그것이 나에게로 되돌아온다면 두 배 이상의 데미지 효과가 날 것입니다. 이번 hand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